안녕하세요. 제16회 성공회대학교 IT 경진대회 팀 청상회의 발표를 맡은 박성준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로 팀 이름 설명, 작품 개요, 작품 구성, 이용 기술, 개발하는 작품의 특징, 개발 방법, 개발 일정, 참여 팀원 인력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청상회라는 이름의 뜻은 청년, 상인, 모임에서 따왔습니다. 즉, 청년과 상인이 함께 모여 상생하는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작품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역 소상공인은 홍보, 운영, 배달 세팅, SNS 운영 같은 디지털 전환이 필요하지만 전문 인력과 경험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대학생과 청년들은 영상 편집, 디자인, 마케팅 등 다양한 역량을 갖추고 있지만 지역에서 이를 발휘할 기회가 부족합니다. 청상회는 AI 기반 매칭을 통해 상인의 필요와 청년의 역량을 해결합니다. 상인은 가게 홍보 영상 제작이 필요하다와 같은 요청을 올리고, 청년은 영상 편집 가능, 주 3시간 참여 가능처럼 자신의 능력과 시간을 입력합니다. AI는 두 정보를 분석해 가장 적합한 매칭을 제안합니다. 또한 포인트 제도를 도입해 신뢰도를 관리합니다. 프로젝트 참여 횟수, 피드백, 성공률에 따라 포인트가 쌓이고 이를 통해 안정적인 매칭과 재이용이 가능해집니다. 단순한 구인구직 앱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상권을 활성화하는 신뢰 네트워크로 자리 잡는 게 청상회의 목표입니다. 청상회는 소상인에게는 저비용으로 전문 도움을 주고 청년에게는 실무 경험과 포트폴리오를, 지역사회에는 청년과 상인의 상생 구조를 제공합니다. 즉, 청년의 능력은 지역에서, 소상인의 성장은 청년과 함께라는 비전을 실현하는 플랫폼입니다. 다음으로는 작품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로그인 후 먼저 사용자가 자신의 역할을 선택해야 합니다. 상인으로 로그인하면 공고글을 올릴 수 있고 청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청년으로 로그인하면 본인의 포트폴리오와 가능한 업무로 선택한 역할에 따라 이후 매칭 과정과 화면 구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상인과 청년은 마이페이지에서 언제든지 역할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상인은 필요한 인재를 모집하기 위해 공고를 작성할 수 있고 청년은 등록된 공고를 확인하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로 지역, 근무 조건들을 입력해 공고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청년은 업무 분야, 보유 기술, 경험 수준, 업무 가능 시간 등으로 입력해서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매칭 챗봇인데요. 사용자가 상인 혹은 청년 여부를 선택하면 조건 입력을 기반으로 AI가 적합한 매칭 후보를 추천해줍니다. AI 매칭 과정으로는 사용자 입력, 역할을 추출받아서 embedding 변환, 벡터 검색으로 후보 탐색, embedding 키워드 점수 합산, 상위 3명 추천 결과 제공을 해줍니다.
My page에서는 자신의 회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자신이 작성한 포트폴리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 제도, 이렇게 청상회 등급으로 이렇게 반영이 돼서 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여기서 역할을 청년에서 상인, 상인에서 청년으로 언제든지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년의 입장에서 my page를 들어갔을 땐 포트폴리오 관리라는 문구가 뜨게 구현을 했고, 상인의 입장에서 my page에 들어갔을 때는 내 공고 모아보기라는 문구가 뜨게 구현을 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플랫폼 제작에 사용된 이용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Backend 파트에서는 Spring Boot, Java, MySQL, Spring Security, 구글 Social 로그인 연동에 필요한 auth client, JWT 등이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Swagger UI WebSocket, 배포는 아마존 웹 서비스, Docker를 사용하였습니다. Backend에서 따로 외부 API를 불러와 사용하지 않았고 자체 제작 AI 연결과 WebSocket을 이용한 양방향 통신을 따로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은 간단한 backend 아키텍처 사진입니다. 다음은 frontend 개발 이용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한 framework 및 언어는 React 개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였고 TypeScript, styling은 Styled Component, 상태 관리는 Context API와 Zustand를 사용하였습니다. Routing은 React Router DOM을 사용하였고 배포는 Vercel을 사용하였습니다. AI는 Flask, PyTorch, Chroma, Sentence Transformers, RegEx, Together AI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작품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구인구직 플랫폼, 알바몬, 알바천국, 숨고 등은 주로 장기 알바 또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알바를 모집합니다. 돈이 부족하지만 시간도 부족한 학생들에게는 좀 무거운 종류일 수 있죠. 상인은 지원을 기다리기만 하고 청년은 상인과 연락하기 힘든 상황이 결국에 일어나게 되면서 소통의 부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청상회 서비스는 지역 기반 일자리 집중, 짧은 시간 투자 가능한 알바를 장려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스타 마케팅 영상 제작, 영상 편집 간단하게 3시간 정도. 상인과 청년 모두에게 전부 부담감이 적은 그런 단기 알바 같은 느낌이죠. 상인이 청년의 포트폴리오를 보고 연락이 가능하고 AI를 통한 매칭을 통해 상인과 원활한 소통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청상회 수익 모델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릴 건데요. 공고 상단 노출 서비스, 거래 수수료 모델, 포인트 구독 모델 이렇게 세 가지로 추려봤고요. 공고 상단 노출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고는 무료 등록에 상단 노출 같은 그런 서비스가 없지만 유료 전환 시 AI 추천 결과에서 상단에 노출되는 그런 혜택을 누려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공고는 24시간 기본 노출, 프리미엄 공고는 일주일간 최상단 유지, 이런 식으로 benefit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거래 수수료 모델로는 매칭 성사 시 5%에서 10% 수수료 정도를 부과해서 안전 결제 시스템을 결합하고 신뢰성을 강화하며 운영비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기대 효과로는 상인은 저비용으로 빠른 인재 연결, 청년은 안정적 기회 플러스 공정한 보상을 얻어갈 수 있고 플랫폼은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구독 모델 같은 경우는 정기 결제 시 상단 노출권, 포인트 제공, 향후 광고 데이터 분석 서비스 확장, 구독권 같은 느낌으로 수익 모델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청상회의 개발 방법인데요. Backend 개발 방법은 공고 CRUD 같은 경우 JWT 토큰 기반 공고를 생성하고 DTO로 요약 공고 제공, pagination, JPQL 검색, 상세 조회, 수정, 삭제 등을 구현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 같은 경우 최신 공고 2개를 노출하고 청년 회원수, 포트폴리오 개수를 표시하게 구현하였습니다. AI 챗봇 연동은 Flask AI 서버와 REST API를 통신하며 사용자 메시지를 분석해 답변과 매칭 후보를 제공합니다. Async로 AI 호출을 비동기 처리해 AI 응답을 DB에 저장하고 WebSocket으로 실시간 전송합니다. 처리 순서는 메시지 수신, 저장, 전송, AI 호출, 응답, 저장, 전송 순으로 처리됩니다. 실시간 채팅은 WebSocket Stomp를 사용해 실시간 채팅을 구현하였습니다. 메시지를 DB에 저장하고 수신자는 아이디를 결정한 뒤 해당 사용자 큐로 전송합니다. 메시지 history는 커서 기반 pagination으로 무한 스크롤을 구현하고 마지막 메시지 아이디를 기준으로 이전 메시지를 조회합니다. 포트폴리오 CRUD는 JWT 토큰 기반 인증 필터로 구현하였고 파일 업로드 기능, S3 저장 기능, 카테고리별 분류, 태그 시스템, pagination, 검색 필터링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구글 소셜 로그인은 authorization code로 ID 토큰을 검증하고 구글 ID 토큰 JWT 코딩과 서명을 검증합니다. ID 토큰 payload에서 사용자 정보를 추출하고 DB에서 사용자를 조회, 생성 후 자체 JWT 토큰을 발급하게 구현했습니다. My Page CRUD는 회원 정보 수정, 비밀번호 변경, 내 포트폴리오 목록을 조회하게 구현하였습니다. 배포는 아마존 웹 서비스 그리고 Docker로 배포하였습니다. Frontend 개발 방법은 우선 my page에서 상인, 청년 역할별로 my page 화면을 다르게 보여주기 위해 사용자 정보를 역할별로 불러와서 상태를 관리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사용자에게 정확한 정보 및 신뢰성을 전달하기 위하여 backend 서버에서 받아온 각종 정보를 Axios instance를 활용하여 메인 페이지에 노출하였습니다. AI 챗봇 연동 부분은 사용자에게 적합한 추천을 제공하기 위해 청년 상인 선택 기능 구현, 역할 선택 후 사용자의 니즈에 맞는 공고, 청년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실시간 채팅 부분은 상대방과 실시간으로 채팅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며 backend 서버에 저장된 상대 사용자 정보를 확인 후 해당 사용자와 채팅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배포는 Vercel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AI 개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화 흐름 관리는 단계별 state machine을 적용하고 전처리 방식은 정규식으로 역할, 지역, 시간, 스킬을 추출하여 normalize query로 context를 구성하였습니다. 매칭은 Sentence Transformers로 embedding을 하고 PyTorch를 실행, ChromaDB에서 벡터를 검색하고 embedding 점수와 키워드 점수를 결합하였습니다. 응답 처리는 후보 요약 문자를 생성하고 상위 n명 결과를 JSON 응답으로 처리하였습니다. 연동 및 배포는 Flask AI 서버를 아마존 웹 서비스에 배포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개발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29일부터 8월 3일까지는 아이디어 선정 및 기획, wireframe, flowchart, 기능 명세서 등을 작성하였습니다. 8월 4일부터 6일까지는 개발 준비, ERD, API 명세서를 작성하였고 8월 7일부터 8월 24일까지는 backend, frontend AI 개발 및 연동을 하였습니다. 8월 25일부터 26일까지는 최종 테스트 및 refactoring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청상회 프로젝트를 함께 개발한 팀원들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Backend 파트의 가은님, 한용님, 다운님, frontend 파트의 성준님, AI 파트의 다보미님, 그리고 기웅님이 외부 인원으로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다음은 작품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들어온 뒤 로그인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로그인을 해줍니다. 로그인해주면 메인 페이지로 진입하게 됩니다. 메인 페이지에는 현재 활동 중인 청년, 등록된 포트폴리오, 최신 채용 공고, AI로 매칭해주는 챗봇 routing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을 눌러 내 프로필로 들어가 줍니다. My page의 주요 기능으로는 닉네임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닉네임 중복 확인 기능을 넣어 중복이 되는 닉네임은 설정할 수 없게끔 설정했습니다. 닉네임을 변경하면은 현재 my page에 보이는 닉네임까지 한 번에 변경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기능으로는 역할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청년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청년으로 변경했더니 위에 내 공고 모아보기 버튼이 포트폴리오 관리 버튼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또한 내 청상회 등급을 신용 등급처럼 활용할 수 있고 상인으로서 청년을 많이 고용하거나 청년으로서 구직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포인트 시스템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상인으로 바꿔서 시연 영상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를 눌러 메인 페이지로 돌아간 뒤 공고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공고를 들어가 보면은 현재 모집 중인 공고가 자세하게 보이게 됩니다. 공고를 올린 사람은 공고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고가 삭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챗봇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인입니까? 청년입니까? 청년인지 상인인지 먼저 물어보는 절차가 먼저 진행이 되고 상인이라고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시로 한번 입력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말을 한 조건을 바탕으로 가장 잘 맞는 구직자를 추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 포트폴리오를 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할을 청년으로 변경해 준 뒤 포트폴리오 관리에 들어가서 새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난 뒤 포트폴리오 관리를 통하여 포트폴리오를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수정된 포트폴리오가 반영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서 포트폴리오를 보겠습니다. 등록된 포트폴리오가 하나에서 두 개로 늘어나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포트폴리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신 채용 공고를 확인하기 위해 공고를 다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최신 채용 공고에 방금 만든 공고가 업로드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채팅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청상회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